가장 완벽한 부동산 트렌드, 궁금한 것만 콕 집는 토크쇼.
공무원이 뭘 판단하겠습니까? 정치적으로 시달리고 언론에 시달리고 이렇게 하는데.
할 말 다 하는 토크쇼.
많이 올랐으면 위험도 높다는 점은.
알찬 정보만 모은 토크쇼. 리얼 직격 부동산 토크쇼. 찍덕찍덕.
네, 아, 최근에 그 세계적인 패션 브랜드죠. 자라. 예, 자라 다 아실 텐데, 예, 여기 창업주인 그 이 오르테가 회장이 우리 그 서울 신사동 가로수길에 있는 그 오 층짜리 건물을 매입해서 화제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아, 뭐 이뿐만이 아니죠. 사실 요즘 그 한국 부동산을 쇼핑하는 이 외국 큰손들 어, 꽤 많습니다. 아, 뭐 제주도, 예, 제주도 같은 경우는 뭐 중국 투자자들 워낙 많이 사들였죠.
요커도
그래서 뭐 너무 이제 논란이 많이 될 정도인데, 자, 오늘 뉴스포커스 시간에는 그 외국인들의 국내 부동산 투자, 아, 그 이유와 전망, 또 이게 이제 국내 부동산 시장에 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뭐 이런 부분을 좀 한번 좀, 어, 짚어보도록 예.
예, 매우 흥미로 이 빌 게이츠를 제, 음, 제끼고 정말 이제 슈퍼 리치 일 위에 오른 자라의 오르테가가 왜 시- 다른 곳이 아니고 신사동 가로수길에 삼백이십오억 원을 주고 샀거든요.
예.
이 부분이 좀 궁금했고, 또 지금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걱정하고 있는 게 미국의 금리 올리고 또 보호무역 이렇게 되면 결국 한국의 금융시장에서 자본 유출에 대한 우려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동산 시장도 만약에 외국인들이 큰 손이 이탈을 하면 정말 다시 제이 금융위기가 오는 것도 아닌가, 이런 염려도 내심 있었던 게 사실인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좀 매우 청신호다라고 생각을 했고, 살펴보았더니 이천십오 년도에도 이분이 명동의 엠플라자가 유명하잖아요.
예, 예.
이걸 또 사천삼백억 원에 이미 샀어요. 처음이 아니죠.
예.
네, 그리고 이분이 또 사면서 얘기를 했는데 한국의 이 부동산 시장은 상당히 매력적이다라는 말을 그 외국계를 통해서 합니다. 그런 얘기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왜 샀나 제가 이렇게 이제 살펴보니까 여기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자기가 운영하고 있는 매장을 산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임차로.
임차로 들어갔던 매장을 이제 산 거구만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월세 주는 것보다는 계산을 해보니까 신사동 가로수길만 해도 월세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월세 줄 바에는 사가지고 운영하는 게 수익이 더 낫다. 두 번째는 이 자본 수익도 겨냥했다고 보여져요. 자본, 이게 그러니까 안 살 이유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신사동 가로수길이 상당히 너무 많이 올랐고 임대료도 비싸서 사람들이 빠져나가는 거 아닌가 하는데 이제 좀 생각이 다르다. 그런 관점에서 이, 그리고 이분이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앞으로 한국에 좋은 부동산이 나온다면 다시 또 추가 매입 의사도 밝혔다.
예.
그래서 반가운 소식이죠.
예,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경제를 불안하게 보는데 세계에서는 우리나라를 좀 좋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게 좋게 본다는 이유가 이제 이 외에도 여러 펀드들이, 나 같은 펀드들이 다시 돌아와서 오피스를 사는데 경쟁이 붙고 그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 사람의 투자, 해외 슈퍼 리치가 투자한 것들은 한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적어도 한국 경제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요지에 사놓으면은 자본 이득을 굉장히 취할 수가 있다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라라는 그 명품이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큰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명동이나 가로수길, 청담동 이런 데 반드시 입지를 해야 됩니다. 그건 뭐 수익률 때문에 입지하는 게 아니고 거기서 적자를 보더라도 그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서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명동에 같은 경우에는 예, 예, 그 자체가 엄청난 적자를 봐도 기업 차원에서 할 수 없이 유지하고 그런 차원에 들어가는 거죠.
안테라죠.
그리고 과거에 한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재벌 삼 세들이 청담동에 뭐 대거 매입하는 바람에 한 다섯 배까지 뛰었다는 걸 봤습니다. 그런 차원도 어느 정도 있지 않겠는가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우리나라 시장뿐만이 아니고 도쿄 시장 같은 경우도 리테일이라든지 이쪽 빌딩 매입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그리고 평균 수익률이 뭐 한 사 퍼센트 미만임에도 불구하고 국제적 자본들이 나름대로 수익률 걷어들이는 게 그 미만이 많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자본이득도 예상되기 때문에 이 지역에 큰 관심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이 사람들은 적어도 그 일본 자금, 아니, 중국 자금이나 이쪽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것들은 이 사람들은 좀 장기간 투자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좀 널리 알려지면은 우리가 뭐 좀 무리한 꿈일지 모르겠지만은 런던처럼 되지 말라는 법도 없습니다. 우리가 자본시장 규제라든가 이것들이 좀 더 완화되고 그러면은 세계에서 제일 비싼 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런던에 있는데 그런 식으로 전 세계 부호들이 투자하는 길이 열리면 좀 좋지 않겠는가라고 보여집니다.
신 교수님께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제 우리도 좀 배울 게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교훈이 하나는 그래도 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상당히 어둡게 보는 사람이 많은 반면에 물론 주택을 <laughs> 포함해서 그리고 또 사실은 올해부터는 오피스 시장의 전망도 작년에 피크를 쳤다 이런 또 전문가 분석도 많아요. 그러니까 작년에 약 칠조 원이 거래가 됐는데 외국인들이 거의 절반을 차지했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빠지게 되면 한국의 예, 오피스 시장도 이제 가라앉을 수밖에 없다, 이제 이런 우려감이 있는 것인데 자본 유출과 함께 그럴 가능성은 없다라고는 보여지고 외국인들이 한 절반 정도를 지금 받쳐주는 오피스 시장이 서울 지역만 놓고 보면 이렇게 좀 전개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외국인들은 굉장히 실속 투자를 하시죠. 신 교수님 말씀대로 꽉 먹고 안 먹고. 그러니까 여기에 예, 임대료 나고 자본 수익도 챙기고 자기가 실제로 운영도 하고 예, 요 그들이 철저하게 그런 원칙에 충실해요.
임대료도 챙기고 나중에 이제 시세 차익. 예.
그리고 또 좀 재미나는 것은 재미나게 흥미로운 것은 우리가 좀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데 이분들이 우리나라 서울의 공실률이 지금 십 퍼센트예요. 이게 사실은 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오피스 투자를 지금 꺼리는 게 아까 여의도 얘기도 했잖아요. 예, 이 광화문과 지금 우리가 지금 강남마저도 거의 십 퍼센트에 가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공실에 대한 우려 때문에 수익률이 저하하는 게 아닌가, 이것 때문에 지금 멈칫하는데, 실제 글로벌 비교를 해본 수익률을 비교하면 도쿄가 삼 점 삼 정도 되고, 홍, 예, 임대 수익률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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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홍콩이 삼 점 삼 퍼센트, 상하이가 사 점 일육, 베이징이 사, 베이징이 사 점 삼이.
수익률입니까? 공시, 아, 임대 수익률. 예.
근데 우리가 지금 약 오 퍼센트 나와요, 교수님.
네.
그러니까 외국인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공실률이 늘어나고 여러 가지 있지만 글로벌 투자자 입장에서는 서울이 좋아서 투자하는 거는 아니죠. 자기네들이 수익이 그만큼 높기 때문에 한다는 것. 그 다음에 이런 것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아시아에서는 일본 다음으로 한국 시장을 좀 안전하게 봅니다. 안전하게 봅니다. 예, 그런 면에서 변동성도 좋고 지금 임대 수익도 높고 또 그리고 시간이 지났을 때 좀 불확실하지만 시세 차익, 자본 이득마저도 기대가 된다.
그렇죠.
이런 점들은 좀 눈여겨볼 만하죠.
최근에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 원달러가 한 천이백 원까지 갔는데 그 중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한 천오십 원까지 안 내려가겠느냐. 워낙 강세죠. 아마 트럼프가 됐으니까 그럴 가능성이 더 높아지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환차익도 노릴 수 있다. 그래서 외국인들은 굉장히 좋아한다는 게 하나가 있고, 하나 주의해야 될 거는 이런 사람들이 와서 투자를 하면은 건물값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임대료도 굉장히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죠. 음, 음.
그럼 이런 건물들에 이제 세 들어 사는 사람들, 영세상인이라든가 뭐 중소기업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을 어떻게 좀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보호 장치가 좀 같이 마련되면서 가면 좋, 좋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사람들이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하고 나서 단순하게 부동산을 사는 게 아니고 정말 요지에 좋은 거다. 그러면은 약간의 그 사람 운용 계획 같은 것들도 좀 평가를 해서 정말 중요한 땅이다 그러면 해서 고용을 어디만큼 일으켜 주는가, 그런 것들에 따라 가지고 뭐 좀 조정을 할 필요도 있지 않은가. 우리가 이제 부동산 사고 파는 데는 너무 자유롭기 때문에 좋은 점도 있지만은 거기에 따라서 이제 피해를 보는 사람들도 나오기 때문에 그분들도 보호하는 정책이 같이 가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맞습니다. 그 외국인들이 들어오게 되면 value add라고 해서 뭐 이 가치를 부여한다, 이제 높인다, 이런 더한다 이런 뜻이겠죠. 이 지에스 건설 빌딩도 그렇고, 그리고 대우 빌딩 서울역 앞에 있는 이런 것도 외국인이 사가지고 소위 이제 임차인을 다 바꿔요.
네. 예.
그래가지고 공실도, 공실도 낮추고 임차인의 변경을 통해서 결국은 임대료를 높여요.
네.
그게 바로 이, 이 외국인 투자자들이 시간이 지나서 이제 오 년이나 지나서 exit 할 때 차익을 남기는 하나의 그 이유가 되는 것이죠. 예, 그렇게 보면 결국 지금 김 교수님 말씀대로 임차인들은 오히려 임대료가 올라가고 투자자는 배를 불리고, <laughs> 예, 그런 또 배를 불리는 그 주된 요인이 아까 말씀드린 공실률을 낮춘다니까요.
네.
그 임차인을 또 예, 변경을 통해서 임대료를 높이는 이러한 이, 이 사람들의 투자 기법도 우리 일반인들도 좀 참고하고 어, 배울 벤치마킹 좀 할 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러니까 아까 이제 제가 사실은 좀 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었는데, 그러니까 이 한국 시장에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서 투자를 한다는 건 이제 아까 이제 그 긍정적인 점들은 이제 말씀을 해주셨지만, 사실 뭐 중국 투자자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뭐 예컨대 제주도 지역에서는 오히려 이제 뭐 중국 투자자에 대한 어떤 그, 예, 반대 여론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규제.
좋지 않은 감정들이 좀 형성이 되는 부분들도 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좀, 뭐 그렇다고 제가 규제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렇죠. 그렇지.
중국이 최근에 뭐 많이 투자해서 우려가 많은데 특정 지역에 대해서는 사실 영세상인들이 힘들어하고 쫓겨나는 경우까지 있으니까 힘든 게 맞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중국인 투자 물량 전체가 그렇게 큰 건 아닙니다. 뭐 상승세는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지만은 전체 거래량에서 보면은 아주 작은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정부에서도 뭐 예, 과거에 투자 이민제를 이십만 불로 했다가 오십만 불로 올리고 그 투자한 돈이 어디 뭐 고용을 증진하든가 이렇게 선순환이 될 경우에 뭐 투자를 허-, 허용한다라든가 이런 쪽으로 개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어느 정도 개선, 개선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찍덕찍덕.